안녕하세요. 어니언입니다. 내일 많은 일이 있었던 가온칩스가 상장을 합니다. 빠르게 필수 정보와 상장일 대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정입니다. 5월 16일 월요일 환불이 진행되었던 5월 20일 금요일 가온칩스가 상장을 합니다. 이어서 우리 사주조합 실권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가온칩스의 공모에서 우리 사주조합에 배정된 주식은 없습니다. 이에 따라 우리 사주조합의 실권이 발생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여러 문제가 있습니다. 먼저 가온칩스의 청약에 31만 5,723명의 일반 청약자분이 청약에 참여하였습니다. 그리고 청약자 모두가 주식을 배정받은 것으로 표시하였습니다. 그러나 균등 배정 주식수가 0.79밖에 되지 않았기에 79%의 확률로 추첨 1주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즉, 모든 분들이 주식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게다가 이전 영상에서도 안내해드렸지만 가온칩스의 청약을 진행한 가온칩스는 5462를 전혀 적용하지 않고 주식을 배정하였습니다. 그 결과 4,000주 이하는 비례로 주식을 받을 수 없었습니다. 즉, 4,000주 이하 청약자분들 중 균등 배정으로 주식을 받지 못했다면 이분들은 아예 한 주도 받지 못한 것입니다. 4,000주 이하 청약자분 중 균등 배정을 받지 못하신 분들은 54,526명입니다. 결국 이번 청약은 청약자가 모두 배정받은 게 아니라 최대 26만 1,197명만이 주식을 배정받을 수 있었습니다. 수정을 한 증권 발행 실적 보고서에도 문제가 있는 것은 앞으로도 신뢰를 떨어뜨리는 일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기관 투자자 청약에 참여한 기관 투자자 중 한 곳이 배정을 받지 않았습니다. 한 곳의 기관 투자자는 3,405주를 배정받았지만 밝혀지지 않은 이유로 실제 배정을 받지 않아 실권이 발생하였습니다. 규모가 작은 실권이기에 상장일 성적에는 큰 영향이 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블로그에서 안내해드렸지만 2,774주가 모자라서 일반 청약자에게 5462를 안 했는데 3,405주의 실권주를 일반 청약자에게 배정할 수 있음에도 대신증권이 스스로 인수한 것은 매우 아쉬운 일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최종 유통 물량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온칩스의 기관 투자자 수요 예측 경쟁률은 1847.12대 1로 매우 높은 편을 기록하였고 의무 보유 확약은 수량 기준 14.74%를 기록하였습니다. 높은 경쟁률과 평균 정도의 의무 보유 확약 신청이었기에 많은 투자자분들이 조금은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수요 예측 결과였습니다. 그러나 의무 보유 확약은 수요 예측 시 신청 비율보다 실제로 얼마나 배정됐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최종 의무 보유 확약 배정된 내역을 살펴보면 신청 수량보다 높은 40.22%의 확약을 기록하였습니다. 평균보다 조금 낮은 의무 보유 확약 신청 비율이었기에 더 많이 배정되길 기대했는데 실제 배정 비율은 수요 예측보다 272.98% 증가된 분량이 배정되었습니다. 평균보다는 아주 조금 더 배정되었습니다. 기간별 의무 보유 확약을 살펴보면 장기인 6개월이 9.63%, 3개월이 22.36%로 단기인 1개월, 15일보다 많습니다. 의무 보유 확약 중 장기인 3개월, 6개월의 비율이 높은 것은 질적 측면은 좋은 것을 나타냅니다. 가온칩스의 공모가 14,000원 기준 상장 시가총액은 1,431억 원입니다. 상장일 유통 가능한 기존 주주가 있습니다. 상장일 유통 가능한 기존 주주는 일반 청약자의 2배가 넘어 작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의무 보유 확약이 배정됨에 따라 상장일 유통 물량은 이전 32.20%에서 줄어든 최종 비율은 26.31%입니다. 시가총액을 반영한 유통 가능 금액은 377억 원입니다. 가온칩스의 상장일 최종 유통 가능 금액은 노을보다 아주 조금 많은 수준입니다. 올해 상장한 일반 종목 중 아셈스, 대명에너지 노을보다 많고 스코넥보다는 적은 수준입니다. 주체별 유통 물량을 알아보겠습니다. 상장일 매각 가능 주체별 비율을 살펴보면 해외 기관이 가장 적은 1.51%, 기존 주주가 가장 많은 48.08%, 국내 기관이 31.79%, 일반 청약자가 18.61%입니다. 의무 보유 확약이 배정되면서 상장일 매각이 가능한 기관 투자자들의 비율이 기존 주주보다 작아졌습니다. 상장일 주가는 약 절반을 차지하고 있는 기존 주주의 매도 타이밍에 따라 변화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상장일 매각이 가능한 기존 주주를 살펴보면 5% 이상 큰 지분을 가지고 있는 주주는 없고 1% 이상 주주와 소액 주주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공개된 1% 이상 주주들 중 상장일 매각 가능한 주주는 5명의 개인 주주 중 3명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소액 주주는 56인으로 공개되어 있으며 소액 주주 1인당 평균적으로 13,200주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공모가 기준으로 평균 1억 8,480만 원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상장일 매각 가능한 지분의 절반을 차지한 기존 주주는 약 60명의 개인 주주로 구성되어 있으면 알 수 있습니다. 개인 주주들은 매각 가능성을 알 수 없으므로 이런 점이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 공모가 기준 주체별 유통금액을 살펴보면 해외 기관이 6억 원으로 가장 적습니다. 기존 주주가 181억 원, 공모주주 전체가 195억 원입니다. 전반적으로 상장일 유통 물량은 아주 많은 편은 아니지만 기존 주주가 많은 점이 변수입니다. 가온칩스와 비슷한 수요 예측 종목의 성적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온칩스의 기관 투자자 수요 예측 결과는 좋은 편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기관 투자자 수요 예측 결과가 좋았고 최근 상장한 포바이포는 따상을 기록하고 2일차에도 1일차보다 높은 고가를 기록하였습니다. 포바이포와 아셈스까지 7개 종목의 상장일 성적을 살펴보면 기관 투자자 수요 예측 결과가 좋았던 종목은 두 종목을 제외하고 잠깐이라도 따상을 기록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셈스는 따상은 아니지만 고가 기준 150%까지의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풍원정밀의 성적이 유난히도 낮은 상황입니다. 상장일 주가는 매우 많은 변수가 있기에 정확한 원인을 파악할 수는 없지만 풍원정밀의 상장일 유통물량이 476억 원으로 다른 종목과 비교해 조금 많은 편이었습니다. 가온칩스는 풍원정밀보다 약 100억 원 가까이 상장일 유통금액이 적은 점은 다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온칩스의 상장일 결과를 비슷한 수요 예측 결과의 종목들의 사례로만 살펴본다면 좋을 것으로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가온칩스의 상장일 주가 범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장일 공모가 14,000원 기준 시초가 100% 상승한 상한가를 달성하면 28,000원이 되고 개장 후 30% 상승한 따상을 기록하면 36,400원이 됩니다. 가온칩스는 상장일 최악의 경우 1,820원에서 최상의 경우 36,400원 사이의 주가를 기록하게 됩니다. 결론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온칩스는 대신증권의 청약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대신증권은 일반 등급의 경우 청약 수수료 2,000원이 있습니다. 청약 당시 경쟁률이 높은 4,366.48대 1이었습니다. 경쟁률이 매우 높았고 환불일이 주말을 포함한 4일이었기에 균등 주식수와 수수료를 제외하고 비례 기준 2.0% 토스 파킹 통장 세후이자보다 좋은 선택이 되려면 공모가보다 40.48% 높은 19,667원 이상에는 매도하셔야 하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앞에서 살펴봤듯이 기관 투자자 수요 예측 결과가 좋은 종목은 상장일 성적이 좋은 편이지만 상장일 주가는 아무도 정확하게 예측할 수 없습니다. 매일 라이브로 제공되는 상장일 동시호가 시간의 매수, 매도 정보를 살펴보시고 최선의 기회가 함께하시길 바랍니다. 청약하시고 배정받으신 분들에게는 좋은 결과가 있기를 기원합니다. 이 영상은 후원회원 여러분들의 후원과 슈퍼땡스, 댓글을 통한 따뜻한 격려를 통해 제작되었습니다. 항상 고맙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투자는 오롯이 투자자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봐주셔서 고맙습니다.